촬영을 하고 밥을 먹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전한 빌라 분양 길잡이 하마TV의 하마입니다. 저희 하마TV는 각 지역의 꿀매물들을 자체 검증을 통해 동영상으로 제작해 올려드리고 있죠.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부천 심곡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반경 500m 안에 초중고가 8개가 몰려있는 학군 최고의 위치입니다. 심지어 부천대학교도 걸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서울 1호선 중동역까지 걸어서 8분입니다. 현재 부천 빌라 시세가 2억 중후반에서 3억 초반대까지인 걸 감안했을 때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아파트 등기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3억 중반대로 아주 합리적인 분양가입니다. 총 28세대의 소규모 아파트라서 관리비 아주 저렴하게 나오고요. 5만원에서 한 7만원 정도? 또 아파트 등기라서 내가 나중에 집을 팔 때 대출이 조금 더 잘 나오기 때문에 집 팔 때 좀 유리하다는 점. 오늘의 현장 아주 특이하게 아파트인데도 불구하고 왕테라스가 있는 그런 세대가 있어요. 이 편리한 도심 속에서 마당 있는 집을 원하시는 분들 집중해 주시고요. 저희 하마TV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판타지아 부천의 아늑한 아파트, 지금 바로 집 보러 가시죠. 네, 그럼 오늘의 현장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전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쪽으로 신발장 되어 있고요. 신발장 밑으로 해서 이렇게 자주 신는 신발들 놓을 수 있는 공간 따로 되어 있죠. 이런 섬세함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3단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들어가서 바로 2번 방이 보여요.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주변이 막힌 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자연 채광만으로도 이렇게 밝습니다. 2번 방 사이즈 되게 훌륭하죠. 지금 이 침대는 아기 침대예요. 네. 자, 그리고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 보시면, 자, 이렇게 고급스럽게 그레이톤으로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 같은 경우도 다 일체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샤워 부스까지 설치되어 있는 실내 인테리어 상당히 만족스러운 집이에요. 자, 이렇게 돌아서 거실 크기 이 정도 보이고요. 지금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앞으로 보시면 이렇게 막힌 곳 전혀 없이 뻥뻥 뚫려 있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조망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아트 월 같은 경우도 이 정도 사이즈 나와서 아파트 28평형이랑 똑같은 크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실내 면적 이 정도 나오고요. 자연 채광 정말 좋죠. 네, 그리고 주방 사이즈도 이렇게 다 분리가 돼 있어서 거실이랑 주방이랑 분리가 돼 있어서 상당히 쓰기에 용이하고요. 냉장고 자리 옆으로 이제 보이시나요? 네, 광파 오븐 들어가 있죠. 광파 오븐까지도 옵션인 현장입니다. 자, 이렇게 쿡탑 같은 경우는 3구짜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위로 이렇게 후드 연결되어 있고, 여기 무엇보다 좋은 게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실 만한 게, 자, 주방 옆으로 바로 실내 베란다가 나 있어서 주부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구조세요. 보시면 실내 베란다 사이즈 엄청 크죠. 지금 여기가 실내 베란다가 길기도 하고 폭도 넓어서 이렇게 건조기 놓고도 지금 이만큼 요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통풍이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안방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방이랑 2번 방이랑 3번 방이랑 같이 마주보고 있는 구조고요. 안방 사이즈 이렇게 크게 잘 나왔습니다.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더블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 놓고도 이 정도 공간이 남고요. 그리고 자, 아파트는 이제 이런 게 다 돼 있죠. 이렇게 파우더 룸 돼 있고, 파우더 룸 위에 손 씻는 개수대 하나 설치돼 있으세요. 그래서 굳이 손 씻으러 화장실 안 가도 되게끔 이렇게 파우더 룸이 있고, 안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안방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샤워 부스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방 화장실에서도 샤워를 할 수 있는 크기에 이렇게 넉넉한 사이즈로 화장실이 시공되어 있어요. 자, 오늘 부천에서 이제 조금 저렴한 아파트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너무 잘 돼 있고 중동역까지 걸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으로 이렇게 나가서 마주보고 있는 2번 방이고요. 자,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훌륭하게 나와 있습니다.
공부방으로 쓰기 딱 적당한 크기의 사이즈고요. 이쪽을 보시면 개별 난방 이렇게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개별 난방도 가능하시다는 거. 자, 2번 방 사이즈가 상당히 커요. 방이 작은 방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네, 잠깐 이동을 했어요. 자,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3개 세대는 테라스 세대가 있어요. 그래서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다시 내려왔습니다. 자, 짜자자잔. 엄청 크죠? 예, 거의 뭐 앞마당 수준의 테라스가 이렇게 집 안에 붙어 있어요. 자, 테라스 크기는 각각 다른데 이 테라스가 가장 큰 테라스예요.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 테라스 있는 세대들은 이제 2층에 3개 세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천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조망 이렇게 보이죠. 상당히 쾌적한 판타지아 부천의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자, 저희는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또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